포포톡툰.
아빠, 언제 와? 전화도 안 받고 나 무섭단 말이야.
정하율, 아빠 금방 갈 테니까 먼저 자고 있으라고 했잖아.
아까도 금방 온다며. 지금 12시인데 도대체 언제 온다는 거야? 엄마도 아빠도 없으니까 하율이 너무 무서워.
8살이나 돼가지고 뭐가 무서워. 아빠가 친구 만난다고 좀 늦게 가는 건데 그걸 이해 못해줘? 너 그렇게 속 좁은 애야?
그럼 나 아빠한테 연락 안 할 테니까 엄마랑 통화하면 안 돼? 오늘 아빠 집에 늦게 오는 거 말 안 할게.
네가 이 시간에 전화하면 엄마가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 엄마가 알면 안 된다니까? 아까도 말했잖아. 도대체 8살이나 됐으면서 왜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어? 엄마랑 아빠가 싸웠으면 좋겠어?
엄마 출장 가기 전에 셋이서 약속했잖아. 퇴근 후엔 하율이랑 쭉 같이 있겠다고. 근데 아빠가 약속 안 지켰으면서 왜 하율이한테 화내?
정말이지 쓸데없는 건 잘 기억하네. 진짜 한 시간만 기다려봐. 아빠도 좀 휴식이 필요해서 그래. 너네 엄마 없을 때 아니면 또 언제 이렇게 놀겠냐?
근데 아빠, 엄마 출장 가기 전에도 늦게 온 적 많잖아.
아이, 시끄럽고. 야, 정하율, 딱 한 시간만. 딱 한 시간만. 오케이?
알았어. 진짜 한 시간만이다.
역시 우리 딸 최고!
우리 딸 good morning. 잘 잤어? 엄마는 우리 하율이 보고 싶어서 한숨도 못 잤어.
나도 엄마 많이 보고 싶어.
우리 딸 카톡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여? 무슨 일 있어? 혹시 무서운 꿈이라도 꾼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엄마. 걱정하지 마.
그래? 우리 딸의 밝은 에너지를 받아야 엄마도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근데 몇 밤 더 자면 엄마 와?
이제 한 3번만 더 자면 우리 하율이 볼 수 있겠네?
세 번? 아직 많이 남았네.
미안해, 우리 딸. 엄마가 옆에 못 있어줘서. 엄마 출장 끝나면 엄마랑 아빠랑 셋이서 놀이공원 갈까? 가서 우리 하율이 좋아하는 추러스도 먹고 솜사탕도 먹자.
진짜? 너무 좋아. 그 말 들으니까 나 힘이 나. 그럼 엄마, 나 준비하고 학교 다녀올게요.
아이고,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알았어, 하율아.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고 조심히 다녀와.
하율이 학교 데려다주고 나도 회사 도착.
고생 많았어. 근데 자기야, 나 물어볼 거 있는데 혹시 어제 집에 무슨 일 있었어?
어? 아니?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아까 하율이랑 카톡했는데 카톡이 엄청 힘없이 느껴져서 뭐 혼냈다거나 아님 어린 딸 혼자 두고 평소처럼 술 마시느라 늦게 들어왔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잖아. 내가 그렇게 책임감 없는 사람으로 보여? 가뜩이나 자기도 없는데 어떻게 애를 밤늦게 혼자 두겠어. 그냥 자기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런 거겠지.
그래? 그럼 다행이고. 나도 이번 출장으로 크게 느꼈어. 고작 5일 떨어져 있는 건데도 가족들이 너무 보고 싶고 그립네. 알았어, 자기야. 나 후딱 끝내고 갈게요. 때까지 하율이 잘 좀 부탁해.
부탁하고 말 게 뭐가 있어, 내 딸인데. 오늘도 빨리 퇴근해서 하율이랑 놀아줘야지.
믿음직스럽네. 그럼 자기 오늘도 화이팅하고.
아빠, 퇴근한 거 아니야? 왜 아직도 안 와? 오늘도 친구들 만나? 하율이한테 미리 말도 없었잖아. 아빠? 답장 좀 해!
아이고 이런 이런. 아빠 폰이 재킷 안에 있어서 진동을 못 들었다. 혹시 잠들었니?
아빠 미워. 지금 새벽인데 지금까지 연락도 안 하고.
역시 안 자는구나. 근데 말야, 엄마한테 연락한 건 아니지?
아빠가 어제 엄마가 알면 싸운다며. 하율이 엄마 아빠 싸우는 거 싫어. 그래서 무서워도 참았어.
후, 고맙다 고마워.
근데 아빠 왜 또 늦게 오는 거야?
어? 아, 친구 만나느라. 어제 오랜만에 만난 건데 너가 빨리 오래서 얘기를 다 못 끝냈거든. 그래서 오늘 마저 하느라고.
엄마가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래. 왜 자꾸 하율이 밤늦게까지 혼자 둬? 하율이 무서워서 졸려도 잠을 못 자. 그래서 맨날 학교에서 너무 졸려.
어휴, 너가 뭘 알겠냐 어른들의 세계를. 어쨌든 내일부터는 안 늦도록 노력은 해보마.
진짜지?
아빠 금방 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
공주님, 공주님! 엄마가 좋은 소식 알려줄까?
뭔데?
아빠한테 비밀로 할 수 있어?
응.
엄마 생각보다 일이 빨리 끝나서 오늘 집에 갈 것 같아.
진짜? 엄마 오늘 오는 거야?
응, 엄마가 선물 사가지고 갈 테니까 아빠한테 비밀로 해줘. 아마 아빠 퇴근 시간 전에 엄마 도착할 것 같거든. 우리끼리만 알고 있다가 아빠 깜짝 놀래주자.
응, 좋아, 엄마.
알았어, 우리 딸. 그럼 수업 열심히 듣고 이따 봐요.
아빠, 아빠.
왜?
오늘 일찍 올 거지?
아, 몰라.
어제 약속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꼭 일찍 와. 꼭.
약속까진 아니고 안 늦도록 해본다는 거였지. 어쨌든 아빠 바쁘니까 그만 톡하고 수업이나 열심히 들어.
응, 수업 열심히 들을 테니까 오늘은 꼭 일찍 오세요, 아빠. 아빠, 어디야? 왜 아직도 안 와?
오늘도 친구 만났지 뭐. 오늘은 술 마시느라 차 안 가져갔거든? 택시 잡고 있는데 불금이라 그런가 택시가 안 잡히네.
누굴 만나길래 매일같이 만나?
너한테 말하면 누군지 알아? 어쨌든 맨날 학교 가서 졸리다며. 너도 다 컸으니까 아빠 그만 찾고 혼자 자버릇해. 얼마 안 있으면 엄마 오는데 나도 맘 편히 즐길 건 즐기자.
받아. 받으라고.
아, 진짜 귀찮게.
자기야, 자기가 왜 하율 폰으로? 설마 자기 집 왔어? 아니 아직 집에 오려면 더 남았잖아.
왜? 즐길 거 더 못 즐겨서 아쉽냐? 내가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개벌은 난 못 준다고. 출장 가기 전보다 더 나돌아다녀? 그것도 8살밖에 안 된 딸을 두고? 너 이거 처음 아니라며? 지금 며칠째 새벽에 들어왔다며?
자기야, 내가 지금 집 갈게. 가서 다 설명할게. 그러니까.
오긴 어딜 와? 네가 올 집 같은 거 없어.
아, 그래. 애 두고 늦게 들어온 건 미안한데 하율이도 이제 초등학생이잖아. 그럼 친구도 만나고 늦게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무리 와이프라도 너무 억압한다, 야.
억압은 개뿔. 평소에도 회식이다 뭐다 늦게 들어오기 바빴으면서 그나마 내가 집에 있으니까 그냥 넘어갔는데 나 없으니까 더하네? 그리고 친구? 친구 누구? 네 친구들 웬만한 사람들은 내가 다 아는데 이름 말해봐.
어? 하, 있어. 너가 모르는 애. 뭘 다 아는 척이야. 내 발이 얼마나 넓은데.
채팅으로 만났으면 내가 모를만 하지. 근데 여자는 좀 아니지 않냐?
채팅? 그리고 여자라니?
평소엔 영혼 마냥 품에 끼고 다니더니 내가 없어서 그런가 사과패드 놓고 갔더라. 친절하게 잠금 없이 카톡까지 켜놓고. 나 무슨 야설 읽는 줄 알았어. 와이프랑 딸까지 있는 놈이 여자랑 이런 카톡을 주고받아? 읽어보니까 무슨 랜덤 채팅? 에서 만난 여자더라.
아니 그걸 다 봤다고? 아니 프라이버시가 있지. 아무리 잠금이 안 돼 있어도 남의 걸 왜 봐?
평소에 내 폰은 잘만 보면서 이럴 때만 프라이버시. 야, 랜덤 채팅으로 여자 만나서 one night 즐기던 놈이 뭘 잘났다고 큰 소리야? 너 지금 주옥됐다는 자각이 없어? 뻔뻔한 건지 아니면 멍청한 건지.
One night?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술만 마셨어. 채팅하다 보니 말이 잘 통해서 술 친구 하기로 한 거야. 야한 얘기 같은 건 뭐 부부관계에 대한 상담 같은 거 한 거지. 별건 없다고.
지랄하네. 속궁합이 좋다 내일 또 하자 이러던데 무슨 부부관계 상담 타령? 다 봤으니까 거짓말 좀 작작해 이 인간아. 그리고 너네들이 모텔 어디 간지도 다 알아.
뭐? 어떡해?
까먹은 건지 나 오늘날 맞춰서 지우려 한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하고 내비게이션 기록이랑 블랙박스 확인했지. 내비게이션엔 어디 모텔 갔는지 나와 있고 블랙박스엔 그년이랑 너랑 떠든 시시콜콜한 대화 내용들이 그대로 녹음됐네.
맞다. 오늘 차 놓고 갔다 했지 참. 아, 자기야 진짜 미안해. 내가 미쳤나 봐. 자기가 며칠 집 비우니까 밤이 외로웠어 그랬어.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딱 한 번 실수한 거니까 못 본 척 넘어가주면 안 될까?
처음 같은 소리 하네. 녹음에 그런 내용도 있더라. 서로 랜덤 채팅에서 몇 명이랑 즐겼는지. 그동안 회식이다 뭐다 하면서 늦었던 게 이런 이유였냐?
아이씨 미친 주둥아리. 오케이, 이제 진짜 쪽에 눈도 안 돌릴게. 앱도 다 지우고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용서해주라. 응?
너 같으면 2년 전에 이랑 몸 섞은 놈을 다시 받아주겠냐? 진짜 동물의 왕국도 아니고 더러워 죽겠네. 보니까 그년도 너 유부남인 거 알고 만났더라. 며칠 내로 변호사 찾아가서 너랑 그년한테 위자료 소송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잠깐, 나랑 이혼하려고? 아니 하율이를 생각해봐. 그 어린 게 아빠 없이 어떻게 살겠어? 응?
이제 와서 하율이 찾기는? 하율이가 그러는데 약속 안 지키고 몇 번이나 자기를 외롭게 혼자 두는 아빠는 필요 없대.
뭐? 하율이가?
그래. 그러니까 그 더러운 입으로 내 딸 이름 올리지 마. 아, 맞다. 그리고 너네 회사에 내 친구도 다니는 거 알지?
근데?
주말에 만나서 아주 오랜 시간 수다 좀 떨어야겠네. 주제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지?
너 설마 이 얘기를 그 사람한테 하겠다는 거야? 그럼 회사에 소문 퍼질 거 아니야.
내 알바야? 이혼하면 남남인데? 아, 그렇네. 위자료랑 다달이 양육비 보내려면 조금 힘들긴 하겠다. 뭐, 정 안 되면 장기라도 떼서 팔든가.
자기야, 그러지 말고 진짜 내가 평생 잘할 테니까 한 번만 봐주라. 퇴근하면 바로 집 가고 위치 추적 앱도 깔게. 나 믿기 힘들겠지만 그동안 같이 살아온 정을 생각해봐서라도 제발.
네가 아무리 잘한들 오늘 보고 들은 것들이 내 기억 속에서 잊혀지는 일은 없을 거야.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도 하율이를 위해서도 넌 끊어내는 게 맞아. 지금 바로 애 데리고 친정으로 갈 거야. 가자마자 친정 부모님께 다 알릴 거고 내일 시댁에도 다 알릴게. 사실 시댁은 너한테 직접 말하라고 하고 싶지만 지 유리한 대로만 떠들 것 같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증거들 보내면서 같이 말씀드리려고. 뭐 그 여자한텐 네가 알아듣게 설명해.
처갓집이랑 시댁에 말한다고? 우리 아버지 알면 나 진짜 저승길이야. 우리 성격 알잖아.
맘 같아서 내가 저승으로 보내버리고 싶은데 아쉽긴 하네.
자기야, 그러지 말고 나랑 만나서 얼굴 보고 얘기 좀 해. 응? 얼굴 보고 얘기하면 또 마음이 바뀔 수도 있잖아.
응, 그럴 리 절대 없어. 그러니까 이제 곧 도착할 지옥열차 탑승할 준비나 해. 이 짐승만도 못한 놈아!
아, 자기야.